자, 이번엔 소방청 상황실 연결하겠습니다. 자, 진수진 소방교, 서울의 한 아파트에서 새벽에 불이 나서 인명피해가 있었다고요.
네, 어제 새벽 3시쯤 서울시 동작구 상도동의 한 아파트 2층에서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불이 났습니다. 불은 1시간여 만에 진화됐는데 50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이 남성은 청각장애인이었습니다. 주민 50여 명이 급히 대피하기도 했는데 주민 2명과 소방대원 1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.
서울 도심의 맨홀에서도 화재가 있었네요.
네, 어제 오후 4시 20분쯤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의 한 맨홀에서 불이 났습니다. 120명이 넘는 소방대원이 출동해 50여 분 만에 완전히 진화했는데요. 불이 난 맨홀 안에는 주변 건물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선이 묻혀 있었는데 전선 일부가 불에 타면서 주변 건물 6곳에 전기 공급이 한때 중단됐습니다. 불은 맨홀 안 전선 연결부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. 지금까지 소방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